친구가 왔나? 아, 예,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엑소 리더 수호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제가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 이번 심포유의 주인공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. 저도 처음이라서 되게 떨리는데, 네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이번 심포유를 하게 된 이 친구는요, 어, 수상소감이 좀 길어요. 좀 말이 많고, 아니, 주목받는 걸 좋아해서 그런가? 그러니까 좀 약간 좀, 약간 좀 관종, 아, 너무 말이 심했네. 아무튼 좀 말이 좀 길다 싶어도 어, 또 주목받는 걸 좋아하는 그런 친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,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친구, 아, 맞아. 그걸 잘하더라고. 어, 사진을 참 잘 찍더라고. 그 친구 사진첩에 보면 일단 막 거의 한 몇만 장이 있고 자기 사진만 전부 팔등신이에요. 아, 이 친구가 참 자기애가 참 많은 친구 같아요. 사진도 잘 찍으니까 어, 사진 찍고 싶을 때 꼭 부탁하세요. 어, 마지막으로 걔, 어, 사실 좀 뭘 하든지 항상 좀 뭔가 좀 허전해요. 좀 뭐가 문제인지 이 친구 참, 어, 얼굴도 좀 허전하고, 아, 이런 말 해도 되나? 좀 노래도 허전하고 춤도 허전하고. 왜냐하면 그 친구 정말 명불허전이거든요. 야, 라임 진짜 죽인다. 명불허전. 야, 얼굴, 노래, 춤, 뭐 연기 뭐 다 명불허전. 야, 정말 대단한 친구 아닙니까? 제가 오늘 이렇게 멘트하면서 정말이란 단어를 몇 번 썼는지 모르겠어요. 진짜 정말 대단한 친구라서 이렇게 소개가 되는 것 같아요. 아, 이제 이쯤에서, 아, 저기 또 쑥스러워하고 있네요. 아, 손 흔들어 주세요, 한번. 아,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형이 리더로서 또 이렇게 시간 바쁜데 또 널 소개해 주느라고 또 이렇게 여기 나와 있다. 네, 이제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아, 아, 왜 그래. 아, 왜 그래, 나오라고. 부끄러워하지 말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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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아, 왜 이러고 그래. 아, 진짜. 아, 아, 안녕하세요. 엑소 리더 수호입니다. 네. 쑥스럽네요. 아, 이건 참 제 소개를 제가 너무 잘해가지고 상당히 쑥스럽네요. 혹시 다른 친구로 생각하신 거 아니죠? 네.
엑소 여러분, 드디어 심포유가 돌아왔습니다. 네, 이번 주인공은 바로 저 엑소 리더 수호입니다. 아, 이거 아, 라인업이 벌써부터 재밌죠, 여러분? 아, 이거 꿀잼인데 이거 너무 대박나서 또 이 편을 찍자고 할 것 같은데 제가 바빠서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이번 심포유 수호편 집중해서 정말 잘 디테일하게 잘 봐주셔야 됩니다. 알았죠? 여러분, 이번 심포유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우리 곧 만나요. 엑소의 릴레이 영상 기록기 심포유.
넌 내 사랑. 음.